자, 저희는 이 차량만 보여드렸다 하면은 유튜브에서 완판 신화를 이루고 있는 녀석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쌍용의 G4 렉스턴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마제스티 등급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 뭐 럭셔리, 프라임 이런 차량들보다는 옵션이 훨씬 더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뭐 1,400만원대, 1,500만원대 G4 렉스턴 많이 판매해봤지만 오늘 이 차량은 around view가 포함되어 있어요. 마제스티 등급이기 때문에 around view 포함되어 있고 1,440만원에 나갈 겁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뒤쪽에 트렁크 교환 이력은 있어요. 엔진과 미션 하체에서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연식이 좋습니다. 18년 2월 등록한 차량이에요. 현재 주행거리가 17만 8천 킬로죠. 저희가 그동안 1,400만원대, 1,500만원대 판매하던 거 대부분 뭐 18만 킬로도 있었고요. 16만 킬로도 있었고요. 그런데 그런 게 다 럭셔리랑 프라임 등급이었단 말이에요. 오늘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녀석으로 꼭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G4 렉스턴은 차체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 큰 차체를 자랑하기 위해서 크롬이 들어가야 되고요. 사이드 스텝 있어야 돼요. 이게 진짜 남자다움을 좀 상징하는 그런 모습이다. 근데 검정색에 갑자기 막 알루미늄이 들어가 있고 옵션 없이 사이드 스텝도 없이 그런 거 1,400만 원대 가져가시면은 싸다고 좋다 하실 수는 있어요. 그런데 저처럼 좀 잘 아는 사람이 봤을 때는 와, 옵션이 되게 낮다, 이렇게 보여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 제가 around view 있다 했죠? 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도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around view가 있고요. 또한 G4 렉스턴 라이트가 위쪽에 LED daylight, 그 다음에 HID 헤드라이트까지도 굉장히 이쁘게 나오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거 끌고 어디 가시면은 진짜 하차감 하나는 끝내줄 것 같다. 솔직히 누가 건드려요? 이거 못 이겨. 여기에서 좀 덩치 크신 사람들이 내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자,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한 10%, 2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은 거의 새 것처럼 있습니다. 여기 스티커도 안 뗀 자국도 보여지고 있네요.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트, 카메라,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봤을 때 크게 보여지는 문콕이나 dent 따로 없습니다. 아래쪽에 사이드 스텝 위치해 있고요. 위쪽에 roof rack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뒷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 한 30-40% 정도, 휠 컨디션 이쪽 역시도 그냥 휠 자체가 새 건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스티커를 좀 왜 안 떼어놨는지 모르겠네요. 휠 컨디션 역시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뒤쪽으로 오셔서 쌍용의 G4 렉스턴은 엠블럼도 쌍용으로 안 들어가요. 이렇게 G4로 따로 만들어 줬단 말이에요. 멋있죠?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당연히 포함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럭셔리나 프라임 등급에서 전동 트렁크 안 들어가거든요. 이게 쌍용차는 이게 상당히 두꺼워요. 그래서 문 열고 닫을 때 상당히 힘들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뒤에 보시면 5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뒤쪽은 전부 다 수납 공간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싫으시면은 그냥 떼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2열 같은 경우에는 폴딩하게 되면은 애초에 전장이 굉장히 긴 차량이에요. 싼타페나 쏘렌토에 비해서 전장이 굉장히 긴 차량이기 때문에 2열 폴딩하고도 키 180, 185 성인이 누워도 차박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이제 운전자 쪽 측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볼게요. 휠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외판 컨디션 이쪽에 보시면 문콕이 있었는데 붓칠해놨어요. 이거 말고는 진짜 말씀드릴 거 없을 정도로 깔끔합니다. 네. 크게 보여지는 문콕 이런 거는 따로 없고요. 앞쪽으로 오시면은 이쪽에 휠 스크래치는 이쪽이 그나마 좀 심한 편이네요. 내짝 전부 다 거의 정상적이었는데 운전석 앞바퀴만 약간의 스크래치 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마제스티 등급이니까 옵션들이 상당히 좋아요. 그거는 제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하였습니다. 우선 가죽 컨디션 보여주시면은 깔끔해요. 여기에 약간의 오염 정도 보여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2구 컵홀더 공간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일단은 뭐 사람들이 그래요. SUV 타면은 뒷열이 진짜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 G4 렉스턴을 좋아하는 이유는요, 2열 recline이 진짜 끝장납니다. 한번 보시면은 보세요. 이거 진짜 K9 이상급으로 누워집니다. 정말 뭐 싼타페나 아니면 쏘렌토도 물론 reclining 기능이 있지만 이렇게 많이 눕혀주진 않거든요. 그래서 2열 공간은 웬만한 그랜저나 K7 씹어먹을 정도로 진짜로 많이 눕혀진다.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은 2열의 열선 시트까지 존재를 하고 있고요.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마제스티 등급이기 때문에 인피니티 사운드까지도 넣어줬다. 기본 럭셔리 프라임에 들어가는 옵션들이 아니에요. 인피니티 사운드는 마제스티, 뭐 헤리티지 이 정도까지는 가주셔야 됩니다. 근데 오늘 이 차량 럭셔리나 프라임 금액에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2열에서 원래는 옵션 설명을 많이 안 드리는데 이런 거 보시면은 220V 단자함 있잖아요. 이런 것 때문에 차박하기가 너무 좋다 이거죠. 그냥 누워 있으면서 여기다가 뭐 꼽아놓고 핸드폰 충전해도 되고, 아니면 뭐 냉장고 선 꼽아놔도 되고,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열 가보시죠. 자, 이렇게 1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스마트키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 버튼 시동 한번 눌러주시면은 시동 일발로 잘 걸리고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같은 경우에는 17만 8,516km 정도 달린 차량이고요. 예열 중이 아니에요. 지금 예열 중이 아닌데 1000rpm 미만으로 RPM도 되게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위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자, 하이패스 룸미러 같은 경우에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정상 작동하죠. 뒤쪽에 LCD 블랙박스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준비해 놓은 대시보드 커버까지. 근데 안쪽에 찢어지거나 해지거나 아니면 오염물의 흔적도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핸드폰 거치대인 것 같은데 싫으시면 그냥 떼셔도 돼요. 아니면 자석 같은 거 붙이시고 여기에다가 넣고 다니시면 좋겠네요. 자, 가운데 보시면은 이 G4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내비게이션이 없는 G4 렉스턴도 화면 요만해요. 근데 내비게이션 있는 G4 렉스턴도, 이게 지금 있는 G4 렉스턴인데 화면 요만합니다. 그걸 보실 때는 여기 내비 버튼이 있는지 꼭 확인을 해보시고 구입하세요. 괜히 내비 버튼, 내비 있는 줄 알았다가 내비가 없어요. 그런 G4 렉스턴 상당히 많습니다. 못 믿으실까봐 이쪽에 띄워드릴게요. 이거 내비 없는 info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자, 오디오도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이장호입니다. 제가 이번에 신혼집을 어디냐고요?
볼륨 컨트롤로도 잘 되고 있죠. 여기에서도
저희 집이요.
오디오도 확실히 잘 나와요. 인피니티 사운드가 괜히 탑재가 된 게 아닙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풀 오토 공조기고, 지금 풀 오토 같은 경우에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바람세기 조절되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어컨 지금 틀어놔봤는데 한번 볼게요. 오, 차가운 바람이 그냥 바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1열은 열선 시트 당연히 있고요. 1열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통풍 시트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기어 콘솔 라인 봐주시면은 저는 이 부분을 쌍용을 진짜 칭찬해주고 싶은데 어디 하나 수납 공간 아닌 곳이 없어요. 잘 생각해보세요. 여기 턱이 있어요. 여기도 수납 공간으로 쓸 수 있고 기어봉 옆으로도 수납 공간으로 쓸 수 있고, 이렇게 여기도 2구 컵홀더 공간, 거기에다가 전자파킹에다가 오토 홀드까지 들어가 있는 녀석입니다. 현대나 아니면 기아에 중형 SUV 뭐 있어요? 싼타페, 쏘렌토 있잖아요. 거기에 이 전자파킹이랑 오토 홀드 들어갈 거면은 상당히 높은 옵션으로 들어가야 돼요. 근데 쌍용은 럭셔리 프라임에도 넣어준 옵션입니다. 이게 그렇게 금액은 안 비쌀 것 같은데 현대기아에서는 왜 이거를 옵션별로 차등을 두는지 솔직히 좀 이해가 안 가긴 합니다. 자, armrest 공간 보시면은 넓고 깊은 수납 공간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핸들 쪽 보여주시면은 가죽 핸들인데 광 날아간 곳이나 큰 사용감 없이 상태 역시도 상당히 좋습니다. 음성인식, 핸들 열선 기능 포함이 되어져 있고 볼륨 컨트롤러, 크루즈 컨트롤 기능, 오토 라이트는 물론이고요. 레인 센서가 포함된 오토 와이퍼까지도 있는 녀석입니다. 아, 제일 중요한 거 깜빡할 뻔했네요. around view가 들어가 있는 마제스티 등급이라고 했잖아요. 보시면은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굉장히 선명합니다. 여기 자세히 보면은 뒤에 차 번호판까지 보일 정도로 후방 카메라가 굉장히 선명해요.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전동 시트 있는 건 당연하고요. 이 대시보드 쪽에 ambient 무드등 나오는 것까지도 완벽했던 차량이다. 제가 근래 1400만원대 G4 렉스턴 소개시켜드리면서 around view 포함되어 있는 이런 녀석은 처음 봐요. 저도 근래 소개시켜드렸던 중에 가장 가성비 있는 G4 렉스턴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가보시죠. 자, 이렇게 저랑 같이 G4 렉스턴 차량 같이 보셨고요. 자, 이 차량 18년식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현재 주행거리가 17만 8천 킬로 달린 차량이고 무사고고 뒤에 트렁크 교환은 있다. 엔진 미션 하체 미세누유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around view 기능이 들어가 있는 녀석으로 1440만 원에 준비한 녀석이에요. 기존에 럭셔리나 프라임 1400만 원대 구입하신 고객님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정말 제가 봤을 때 가성비 좋은 녀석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아래쪽에 총비용 띄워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